바야흐로 여름 휴가철, 안양에서 여름을 즐기는 방법을 지금 소개합니다. 먼저 시원한 계곡으로 떠나볼까요? 여름이면 수암천이 흐르는 수리산 병목안계곡으로 피서객들이 몰려듭니다. 안양 유원지라는 이름으로 한때 수도권 최고의 피서지로 각광받았던 안양예술공원. 서울대 수목원부터 길게 이어진 계곡이 특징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안양시 곳곳에 조성된 둘레길입니다. 석수역에서 출발해 망이암으로 이어지는 관악산둘레길. 전망대에 오르면 확 트인 안양 시가지 전경이 선물처럼 눈앞에 펼쳐집니다.
정말 저기 바로 거기가 시청 앞에라고.
역사 속 선조들이 걸어간 발자취를 따라 걸을 수 있는 삼남길. 둘레길 곳곳에 옛길에 얽힌 전설이나 일화가 새겨져 있어 걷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평촌중앙공원 야외 분수대. 더위를 피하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입니다. 과거 채석장이 있던 곳을 자연 친화적으로 복원해 조성한 병목안시민공원. 병목안 캠핑장이 위치해 있어 캠핑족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곳인데요.
Vacance에는 물놀이가 빠질 수 없을 텐데요. 먼저 겨울엔 썰매장으로, 여름엔 수영장으로 변신하는 이곳, 바로 종합운동장 야외 수영장입니다. 극한의 시원함을 체험해보고 싶다면 안양 빙상장이 제격이겠죠. 안양시 문화관광해설사와 함께 답사 코스를 따라 걸으며 우리 고장의 문화를 쉽고 재미있게 만나볼 수 있는 문화재 탐방 코스입니다.
이렇게 이제 끼워서 이 저기 있던 텐데 이
안양천생태이야기관 생태체험 프로그램, 도슨트 해설과 함께 공공예술작품을 만나볼 수 있는 안양예술공원 에이피에이피 작품 투어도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갖다 넣어놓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또 좋아하는 얘네들은 여기서 태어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십일 년 동안 자연의 때가 묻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